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2020년 2월 3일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2020-0202, 예, 오늘이 2월 1일이었으면은 상당히 수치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하루가 됐을 텐데, 2020년 2월 2일, 그렇죠. 아쉽게도 그거는 어제 일요일의 얘기고, 자, 오늘은 2월 3일입니다. Kospi가 0.01%, 코스닥은 0.68% 상승했습니다. 자, 전세계 증시 가운데서 홍콩 증시와 더불어 코스닥이 유일하게 상승을 했고, 코스닥이 전세계 증시 가운데 가장 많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중국발 우한 폐렴 사태로 인해 가지고 전세계 어떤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고요. 좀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한국은 어떻게 보면은 이 중국이라는 이 거대한 나라의 어떤 경제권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죠. 예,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만은, 글쎄요. 장기적으로는 이 중국과 일본의 영향력으로부터 이 점점 벗어나는 것이, 그것만이 이 한국 경제가 살아갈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한국 사람들이 지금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요? 예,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스니, 메르스니, 그렇잖아요. 그렇죠? 돼지 구제역이니 하다못해 사람과 짐승들에게 이르기까지 온갖 고초와 곤욕은 한국 사람들은 이 한국의 한반도는 피해갈 수가 없는데, 방사능 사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한국 사람들 이 한반도가 도대체 잘못한 게 뭐가 있나요, 여러분요? 잘못한 게 없어요. 예. 근데 단지 쪽수가 많다는 이유에서, 인구가 수십억, 그렇죠, 수십억을 넘는 그런 대국이 옆에 있다 보니까 걔네들이 그냥 콜록 한번 하면 한국은 어때요? 벌써 독감 증상이 와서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는데, 자, 이거 벗어나야 된다. 경제적으로는 궁극적으로 이 국면을 벗어나는 것이 한국이 어떻게 보면 이 천혜의 자연환경, 세계에서 가장 축복받은 어떻게 보면 천혜의 자연환경이잖아요, 여러분요. 그렇죠? 이 한반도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울분을 토하는 마음으로, 물론 저 비오곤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몇백 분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심경으로 울분을 한번 토해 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무슨 아무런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렇죠? 중국에서 그렇죠? 이렇게 말썽이 일어나고 일본에서 말썽이 일어나는데, 정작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언제나 한국 사람들일까요?
안타깝고요. 힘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힘이 없다 보니까 이러한 서글픈 어떻게 보면 환경이, 상황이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만은, 자, 이런 그 상황이 지금 그 밀레니엄 세대, 그리고 그렇죠, 미래 세대들에게는 좀 다른 의미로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우리 어른들의 잘못이에요. 누구의 잘못이 아니고 여러분요, 기성세대, 40, 50대 이상의 기성세대들이 문제입니다. 잘못을 저지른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자초한 바가 큰데, 앞으로 지금 10대, 20대 파릇파릇한, 혹은 젊은 애들이, 젊은 세대들이 어른이 되었을 적에는 우리 기성세대들이 맛보았던 이러한 어떤 좌절감, 그리고 어떤 뭐랄까요, 그렇죠, 억울한 심정이나 상황이 좀 속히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2월 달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 영상을 자주 못 찍죠. 집안에 어떤 그 가업 비슷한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조금 힘을 보태다 보니까 이 영상을 자주 못 찍고 있는데, 요번에 우한 그 폐렴 사태로 사실상 뭐 저희 집안도 지금 직격탄을 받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사상 처음 겪는 사태입니다. 예, 사상 처음 겪는 사태고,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어요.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저 맨몸으로 이 상황을 맞을 수밖에 없는데 너무 아프네요. 예, 너무 아프고, 전국에 계신 그 뭐 제주도 섬에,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서울에 이르기까지 온 반도 전체가요, 한국 전체가 몸살을 앓고 있고, 특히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뼈가 썩어가는 심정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태가 당분간 단기간에 해결은 안 되겠으나 뒤늦게라도 정부가 저렇게 조금 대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를 피할 수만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조금 선제적으로 빠른 대응이 요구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조금 상황에 어떤 뭐랄까요, 능동적으로 대처를 조금 빠르게 못하다 보니까 일견 엄한 대로 불똥이 떠가지고, 특히 대한민국의 1000만 명, 2천만 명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영업자들에게 불똥이 고스란히 튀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의 뭐 피를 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심정일 텐데, 어쩌겠습니까? 예, 그렇죠. 이 나라 자체가 힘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대국의 눈치를 보면서 몸을 스스로 낮추는 수밖에는 아직까지는 살아남는 방법이 없나 봅니다.
자, 오늘 그동안에 제가 비오곤이 여러 차례 찍어드렸던 그 차트 우량주들은 다행스럽게 코스닥의 지수는 0.68%가 뛰었습니다만은 체감상으로는 한 2.5% 이상의 높은 상승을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특히나 보시다시피 그 헬릭스미스 비롯해가지고 바이오 섹터들의 종목들이 큰 폭의 반등을 이뤄냈고요. 그 다음에 그 뭐 폐렴 관련주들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SNS텍을 비롯해가지고 Snstech 한번 보시죠, 여러분. 오늘 16.67% 상승 마감입니다. 예, 종가 고가로 끝났어요, 여러분요. 예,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최근 5년 내에 SNS텍과 같은 이 차트 우량주가 드물다. 이런 주식이 향후 5년 안쪽으로 또 나오겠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세력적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요. 리버스 라인 하단 채널과 상단 채널, 이거 뭐 한치 오차도 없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그렇죠? 마이너스 7호 라인 여기, 그 다음에 거의 7호 라인, 이 진폭을 가지고 주가의 고점과 저점이 형성이 됐고, 이러한 어떤 진폭에 맞춰서 주가가 움직이는 듯 하더니 상단 채널 만원대를 뚫고 지금은 17,850원인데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자, 그렇죠. 3,500억 밖에 안 됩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언제나 슈퍼 을이죠. 슈퍼, 이 주식시장에서 금융시장에서 슈퍼 을의 입장이긴 하지만은, 자, 그러나 이 판도를 뒤엎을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왔습니다, 여러분. 예. 싹수가 있는 종목들이 다수 출연을 해서요, 보이고 있고, 여러분 그 BTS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예, 소녀시대가 첫 출연을 했을 적에, 자, 두말할 필요가 없다. 소녀시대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 대장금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도대체가. 예? 엔터 주식을 사야죠. 엔터 주식을. SM 엔터 주식을 사든지 JYP 주식을 사든지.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어떤 그 상승에, 대세 상승에 올라타든지, 예? 그 동화끈을 잡든지, 아니면 그냥 도외시 하든지, 애써 외면하든지, 둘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자, 소녀시대를 보면서 우리가 야, 참 잘한다. 어떻게 저렇게 잘할까? 예. 어디서 저런 애들을 뽑아가지고 저렇게 마치 로보트가 춤을 추듯이 한치 흐트러짐 없이 저런 놀라운 퍼포먼스를 연출할까? 춤만 잘 추나요? 아니에요. 노래도 잘해. 비주얼 자체가 완벽한 거야. 완벽한 하나의 상품입니다. 그렇죠. 그걸 보면서 우린 그냥 야, 잘한다 박수만 쳤는데, 조금 이 금융시장에 발빠르게 대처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SM엔터 주식을 샀어야죠. 한류 관련 주식에 올라탔어야죠. 그렇죠? 그러신 분들은 엄청난 부의 신장을 이루어냈을 텐데, 자, 지금 또 그런 기회가 또 왔습니다, 여러분. 또 왔어요. 우리가 이 중국의 이런 어떤 몰락을 보면서, 아, 저 대국 10억이 넘는 인구 옆에 있는 중국을 멸시하고 우리는 언제나 뭐랄까 한 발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아, 쟤네들 때문에 미치겠다, 죽겠다. 서해 와가지고 말이죠. 그 대게 싹 쓸어가고 미세먼지 날려보내고, 그렇죠. 뭐 사드 사태 이래가지고 무슨 뭐 한국에 경제 보복을 가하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역발상으로 이건 기회입니다. 어마어마한 기회가 한국에 열렸다. 작금의 우한 폐렴 사태는 물론 우리가 그 어떤 그 뭐랄까요, 이 사태에서 벗어나 있을 수가 없어요. 옆에 바로 붙어 있으니까. 예, 미세먼지처럼요. 안고 가야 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기회가 지금 왔다. 무슨 기회인가요? 오늘 이 차트에 보여지는 이게 기회입니다. 슈프리마, 동운아나텍, 램테크놀로지, 코엔텍, 그리고 뭐 수많은 종목들, YN텍, 인선이엔티, 오이솔루션, 5G 관련주든, 예? 뭐 블록체인 관련주든, 그 다음에 지금 이 시스템 반도체 보세요, 여러분요. 온통 오늘 시뻘겋습니다. 제가 늘상 찍어드리던 종목들이에요. AD 테크놀로지 보세요. 7.39% 올랐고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막 따라 붙으라 그랬죠. 막 따라 붙으라. 이런 기회가 없다. 예, 지금이 바로 기회다. 우리 개인들이 베팅을 할 수 있는 기회다. 주가가 비싸 보입니까, 여러분요? AD 테크놀로지 주가가 비싸 보여요, 여러분요? 얼마 전까지 10,000원도 안 하던 주식인데 지금 30,000원 됐어요. 비싸 보이죠? 아닙니다. 테스나 비싸 보입니까, 여러분요? 굉장히 비싸 보이죠? 이것도 10,000원 하던 주식, 10,000원 안 하던 주식인데 지금 67,200원이에요. 비싸 보입니까? 자, SFA 반도체 여러분 비싸 보이나? 아이고야, 이거 2018년 작년 11월 달에 1,500원 하던 주식인데 지금 6,000원이에요. 제가 언제부터 이 SFA 반도체를 떠들고 있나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지금도 목나 부르짖는 겁니다, 여러분요. 올라타세요. 여기 올라타야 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팔자를 바꿀 수 있는, 신분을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그냥 두 눈 뜨고 그냥 멍하니 지켜보기만 하면은 부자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노후가 준비가 됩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오로지 자본주의 핵심, 이 주식시장의 부의 신장 효과에, 이 레버리지에 나의 자산을 태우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1억이든 그것은 우리 각자의 환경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그렇죠. 여윳돈의 어떤 그 자산 현황에 따라서 다르죠. 다만 우리 자산의 일정 부분이라도 여기에 지금 올려놓지 않았다면 10년, 20년 후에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됩니다. 이 기회가 우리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DB하이텍 보세요. 5.30%. 예? 자, 동운아나텍 아까 보여드렸고 램테크놀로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버브 반도체, SK머티리얼즈. 나는 코스닥에 잡주들 못 건드리겠어. 그러면은요, 예? 대기업 주식을 사세요. 1조, 2조, 3조, 10조 되는 주식을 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몇 주 새에 굉장히 좀 속상하고 안타까운 사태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네, 그렇죠. 보니까 자영업을 하는 모든 분들 입장에서는 똑같은 심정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국가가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순전히 우리 개인들이 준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작금의 상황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단기적으로 봤을 적에는 많은 요동이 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지럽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자, 그런데 조금 그 시각을 길게 가져보면은 기회가 왔다. 한국의 기회가 왔다. 예. 뭐 2차 전지 배터리, LG하고 삼성 SDI든, 그 다음에 뭐 네이버든, 삼성 관련주든, 삼성전자든, 삼성 SDS, 삼성 바이오로직스든, 하다못해 이런 그 코스닥의 어떤 niche market, 지금은 비교적 작아 보이는 시장에 뭐 그렇죠. 매출액 1,000억, 2,000억 밖에 안 되는 기업들도 있겠습니다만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무시하면 안 돼요. 지금은 바야흐로 뭐냐? K의 시대다. K의 시대. 앞에 K자만 붙으면 한국이라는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여러분요. 앞으로는 더 할 거예요. 한번 두고 보세요, 여러분요. Made in Korea든 아니면 Made by Korea든, 그렇죠? 어떻게든 한국이 관여가 되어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는요, 이미 초일류 상품으로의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진입을 했습니다. 경쟁 상대가 없어요. 짝퉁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나 뭐 노트북이나 이런 어떤 제조물들은요, 기존의 그 산업 카테고리에서 생산되는 뭐 자동차든 뭐 그렇죠, 냉장고든 TV든, 예, 흉내 낼 수 있습니다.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결정적으로 그 일류와 삼류를 결정짓는 경계선이 생겨나 버렸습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요? 코리아입니다. K입니다. BTS입니다. 여러분, 자, 중국 애들이 뭐, 예, 생긴 건 비슷할 수 있어요. 생긴 건 비슷할 수 있어요. 뭐 옷 입는 거나 춤추는 거나, 예, 비슷하게 흉내는 낼 수 있어요. 짝퉁을 만들어낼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걔네들이 BTS가 될 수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소녀시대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한국에 있는 업체들이 만들어내는 어떤 물건이나 서비스를 중국 애들이 얼마든지 베낄 수 있어요. 베낄 수 있어요. 비슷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중국에서 중국 업체들이, 자동차 업체들이 현대차를 베끼고, 처음에는 폭스바겐을 베끼고 도요타를 뺏겨가지고 어때요? 짝퉁으로 만들어내가지고 중국 업체들은 어떻습니까? 중국 내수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 시장을 잠식을 했어요. 자, 그런데 작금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아, 중국은 역시 아직 멀었구나. 예, 그렇죠. 중국은 아직 일류가 될 수 없다는 것이 다시 만천하에 드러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 그렇죠. 앞으로는 이런 그 사태가 계속 더 많이 빈발하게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게 한국에는 기회라는 얘기입니다. 아하, 결국에는 한국산을 써야 되는구나. 조금 싸다고, 생긴 게 비슷하다고 해서 중국산을 갖다 썼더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마스크만 보세요, 여러분. 마스크. 예, 마스크를 한번 보세요. 그 14억, 15억 되는 인구, 그렇게 넓은 땅덩어리에, 예? 어떻습니까? 마스크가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요? 예? 공장만 가동하면 마스크 찍는데 무슨 최첨단 기술이 뭐 그렇게 물론 필요할 수 있겠는데, 마스크가 동이 났네. 마스크가. 이게 뭘 보여주는 게 총체적 위기입니다. 그 나라의 어떤 경쟁력의 바로미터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예요. 예, 중국이란 나라. 제가 뭐 그렇다고 중국을 뭐 억한 심정으로 까는 건 아니고, 그러나 바른 말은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중국은 한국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고요. 일본도 가라앉는 배입니다, 여러분. 예, 가라앉는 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고 뭔가 그 안정화가 돼 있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 한국의 여러 이 상장 기업 그리고 비상장 기업들은요, 고군분투를 하고 있고 자신들만의 입지를 차근차근 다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뭔가요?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계속 사주면 됩니다. 예. 팔지 마세요. 예, 주식을 뺏기지 마세요. 한국에 기회가 있고 그 한국에 기회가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해 Kospi 코스닥 시장에 최대 기회가 놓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을 계속 끌어모으세요. 사주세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뭐냐? 나와 그리고 이 한국 전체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우리 자녀 세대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건 뭔가, 여러분요?
그렇죠. 두 가지죠. 두 가지. 일단 한국 주식을 사주는 겁니다. 응원해 주는 거죠. 자, 그리고요. 어떻게 하는 것이죠? 어른들이, 예, 그렇죠. 어른들이 룰을 지키는 겁니다. 예, 룰을, 작은 룰이라도 지켜주는 거예요. 애들을 위해서, 애들을 봐서라도. 이 젊은 세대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짓을 하는 겁니다. 예, 어른들로서 어른스러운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예, 담배꽁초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아무데나 길거리 침 뱉지 말고, 그거는, 예, 그렇죠. 한국 사람들이 할 짓이 아닙니다. 지금은 어울리지 않는 짓이에요. 그렇죠. 예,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그렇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예? 예, 남이 볼 때나 안 볼 때나 어때요? 예, 그렇죠. 예, 어른스러운 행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의 미래는 보장이 돼 있는 거예요. 걱정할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무슨 별소리를 다 하는데, 최근에 이 그 우한 사태와 그 다음에 어떤 그 전반적으로 한국의 금융시장의 사태를 그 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바를 이렇게 좀 열변을, 뭐 개인적인 방송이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제가 그렇다고 뭐 욕을 막 하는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 한국 주식, 한국 그리고 그 한국이라는 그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는요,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요. 자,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요구되는 것은 다름 아닌 뭐예요? 청렴도입니다. 이 도덕 수준이죠. 그래서 이 G20이라든가 뭐 어떤 그 동남아 쪽에서 동아시아라든가 아시아 전체를 놓고 봐도 한국의 청렴도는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이 참 부끄러운 거예요. 이 청렴도가 낮다는 것은 어른들이 부끄러운 거예요. 이 부끄러운 거예요. 고개를 못 들어야 됩니다. 자녀 세대에 보기에 지금 그 N세대나 그렇죠. Generation G, X, Y 뭐 이런 젊은 세대들에게 기존의 기성세대 어른들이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부끄러워해야 돼요. 그래서 아직도 한국의 발목을 잡는 것은 다름 아닌 바로 그 문제입니다. 기본적인 거죠. 청렴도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기꾼들, 그렇죠? 법을 뭐랄까요? 우습게 알고 언제든 법을 어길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사회 곳곳에서 활약을 펼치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애들이 설 수 있는 자리가 점점 줄어들도록 만들어야 돼요. 이건 국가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모든 국민들이 발벗고 나서야 됩니다. 왜? 누굴 위해서요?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해서, 젊은 친구들을 위해서 지금 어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다름 아닌 바로 그런 작업들입니다. 그래서 부정과 부패와 온갖 편법과, 그렇죠? 이러한 커닝, 그렇죠? 이런 것들이 기존에는 통용이 되고 지금도 아직 통용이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계속 몰아내고 그 다음에 정도를 걸어가는 사람들이 법을 지키고 정의롭고 의롭고, 그렇죠? 선하고 뭐랄까요? 보편 타당하고 양심적이면서 어떻습니까? 올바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그리고 진정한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성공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면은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예, 아무 걱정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 한국 이 주식시장에 오늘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예, 코스닥이 0.68%인데요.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요. 전 세계 주식시장 가운데서 지금 그 한국 코스닥 시장이 제일 많이 오른 거예요. 중국은 7.7%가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 상해 보세요. 아니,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지. 상해 주식이 지금 올라간다 그러면 그게 비정상이지. 그렇죠, 여러분요. 중국은 이미 신뢰를 잃었다. 국제사회에서 그 신뢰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예, 자기들 스스로 지무덤을 판 거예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중국의 인민들은 불쌍하죠. 불쌍한데, 자, 그러나 물론 이 사태가 뭐 어떻게 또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중국은 앞으로도 계속 고립된 양상을 걸을 테고, 이로 인해서 어떤 국격이라든가 자국 내 어떤 산업 기반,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어떤 국가 경쟁력에 상당한 타격을 이미 입었습니다. 이미 입었고, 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떡하겠습니까? 뭐, 예, 시진핑 주석이 굉장히 지금 좌불안석할 것 같네. 그렇죠? 자, 그건 뭐 중국의 문제고, 우리는 한국에 있다 보니까, 예, 한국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이 대한민국 코리아, 그렇죠? 이 K의 뭐랄까요? 그 거칠 것 없는 순항은 앞으로도 계속 됩니다. 그리고 그 경쟁력은 점점 더 강해질 거예요. 그리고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호들갑 떨 필요가 없어요. 너무 호들갑 떨고 뭐, 예, 마치 무슨 뭐 큰일이 벌어진 것 마냥 이렇게 비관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 주식이 떨어진다고 해서 삼성전자든 무슨 뭐 LG전자든 SK든 뭐 우리가 늘상 봐왔던 대기업, 중소기업, 중견기업 주가가 지금 막 떨어진다고요. 이건 기회입니다. 예. 주식을 더 싸게 수량을 늘려가면서 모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예? 그렇잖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성전자가 잘 나가다 6만원대에 안착을 해서 잘 나가다가 5만원대로 다시 떨어진 거는 이거는 중국발 기회입니다. 예, 중국이 한국 사람들에게 커피 10잔 아껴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라고 우리에게 보너스, 그렇죠? 보너스를 주는 그런 기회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물론 뭐 저 비오곤의 이런 그 바람이 허망한 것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또 뭐 그렇게 된다 그래도 저는 후회가 없어요. 후회가 없고요. 다만 이 한반도 전체 이 한국에 엄청난 도약의 기회가 왔다. 본격적인 선진국 대열에 합류할 수 있는 그 엄청난 레버리지 상승의 기회가 왔다는 것만 우리가 좀 인지를 해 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이 그 우리 은퇴 이후에 그렇죠. 어떤 미래를 준비하는데 이 금융시장의 이 어떤 레버리지 효과를 어떻게 최대한 활용할 것인가, 여기에 좀 여러분들도 저를 포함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좋은 그 주식들, 좋은 종목들 발굴하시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예, 알려주시고 <laughs> 저라고 뭐 다 알겠습니까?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개인 투자자들이에요. 자, 다만 제가 그동안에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계속 떠들고 있던 종목들이잖아요. 그렇죠? AD 테크놀로지, 뭐 테스나, SFA 반도체, Snstech, 여기 뭐 보이는 DB 하이텍, 뭐 여기 지금 보이는 종목들 보시다시피 오늘 상승을 대거 견인하고 있는데, 이런 미래지향적인 기술 관련 주들이 결국에는 증시를 본격적으로 상승 방향으로 이끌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올해 이 그 우한 폐렴 사태가 좀 빨리 조기 수습이 되고, 이 그 숫자가 가진 의미처럼 2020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그렇죠? 2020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저를 포함해서 모든 이 개인 투자자분들과 이 그 코리아라는 거대한 배가 한층 더 뭐랄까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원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비오건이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